해도 되겠어요? <laughs> 네.
아이돌은 나이가 있기 때문에 네, 그거는 성인돌로 어떻게 준비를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네.
자, 이제 이번 코너는 여러분들이 사전에 저희가 온라인으로 받거나 아니면 오프라인으로 앞에서 이제 Q&A 궁금하신 부분들을 이제 적어주신 걸로 해서 전율 씨에게 질문을 드리고 전율 씨의 답변을 받는 그런 순서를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아, 네.
이제 제가 사전에 받아놓은 상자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오, 질문 많이 해주셨나요? 안 했죠?
소리 들리시나요?
오!
오, 아주 많은 잘 뽑으셔야지 곤란한 질문 뽑으시면 곤란해지실 겁니다.
아, 네. 제가 못 본 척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laughs> 그러면 여기서 종이를 하나 뽑아주시겠어요?
곤란한 질문. 오!
자, 제가 읽어드릴까요? 아니면 전율 씨가 읽으실래요? 당황하셨나요? <laughs>
전율에게 로켓걸이란 <laughs> 저는 정말 저의 어떻게 보면 풋풋함이 묻어 있잖아요. 저의 데뷔곡이기도 하고 제가 제일 처음 이제 막 이제 작업을 한 곡이기 때문에 로켓걸이란 뭔가 <laughs> 지금 얼마나 성장했는지 보여주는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제가 옛날에 전율 씨한테 막 놀릴 때 막 저 보라고 나나나나나나 이랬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네, 맞아요. 지금 로켓걸 사실 다시 녹음하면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이제 성숙 버전으로.
네, 약간 좀 되게 막 멋있는 래퍼처럼 찢어진.
그렇죠. 약간 라틴 느낌 좀 집어넣으면서, 그렇죠?
<laughs> 네, 네, 진짜.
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미가 있었던 곡이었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네.
두 번째 종이 한번 뽑아주시겠어요? 제가 읽어드릴까요?
점메추가 뭐죠? 점메추.
저도 점메추를. 여러분, 점메추 뜻이 뭔가요?
뭐예요? 요즘 유행하는 건.
아, 이거 어떡하죠?
아, 어떡해. 어떡해, 진짜.
저희 집에서 공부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있잖아. 이거 왜, 아니, 질문에 줄이는 거 좀, 저녁 메뉴 추천이요?
아, 점메추. 아, 모르셨어요?
<laughs>
저도 알고 있었는데 혹시 아시나 해서, 예, 이렇게 빠져나가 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어떤 저녁 메뉴를 추천해 주실 거죠?
저녁 메뉴 추천. 오늘 뭔가 이제 저를 봤으니까 약간 기름진 걸 먹었으면 좋겠어서 삼겹살 어떠세요? 삼겹살에 소주 한 잔?
삼겹살에 소주 한 잔.
<laughs> 네, 삼겹살에 소주 한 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좀 괜찮은데 이제 고등학생 때 전율 씨가 이런 얘기를 못했을 텐데 성인이 됐다는, 그쵸?
그쵸, 그쵸. 아이돌은 약간 전 술, 알코올.
고등학생 때 삼겹살에 소주야?
<laughs>
이러지도 못했을 텐데, 그쵸?
소주가 뭔가요?
<laughs> 한 장을 더 뽑아주시죠.
다음 앨범에 도전하고 싶은 장르랑 요즘 자주 듣는 노래를 했는데 도전하고 싶은 장르, 사실 저는 어쿠스틱 앨범을 진짜 내고 싶거든요. 괜찮지 않아요? 그래도 난 사랑하지 아직도 <laughs> 죄송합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이런 귀여운 노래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귀여운 노래를 준비를 좀 하고 계신 게 있나요?
네.
아니면은 진짜 아직까지 그 생각으로만 하고 계신 건가요?
사실 약간 슬쩍슬쩍 이제 이렇게 막 작업을 해보긴 하는데, 네, 어쿠스틱 앨범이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저 약간 싱어송라이터 느낌으로, 그렇죠?
네, 네, 네.
혼자 조용히 앉아서 기타 이렇게 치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전이유.
<laughs> 전이유라고 하셨나요?
죄송합니다.
이름 괜찮습니다.
네, 네, 네.
네, 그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즘 자주 듣는 노래는 사실 제가 <laughs> 너무 진짜 이러면 좀 웃길 수도 있는데 저는 요즘 제 노래를 계속 들어요. 아니 근데 들으면 들을수록 좋더라고요. 너무 자기 뿜뿜인가? 네.
어떤 곡을 제일 많이 들으시죠?
저는 그냥 그거 제 곡 1번부터 5번까지를 그냥 계속 반복해서 듣습니다.
반복을 해서요.
네. 질릴 법한데 들을 때마다 새롭더라고요. 네.
이렇게 또 여러분들에게 많이 들어달라는 홍보를 지금 또 해주고 계십니다.
네, 홍보입니다.
네, 다음 질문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이거는 제가 아까 1부에서 얘기했던 MBTI 질문이어가지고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하나 뽑아도 될까요?
네, 뽑아주세요.
네, 제가 뽑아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들 때 극복하는 방법이 있는지.
힘들 때 극복하는 방법이요? 근데 저는 약간 일부러 더 극한의 우울로 빠져드는 것 같아요. 약간 <laughs> 이거 인프피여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 우울에 빠진 나, 뭔가 <laughs>
극복 방법.
우울에 빠진 나도 뭔가 약간 좀 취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조금 더 슬픈 노래를 듣는다든지 더 슬픈 영화를 본다든지 이래서 진짜 눈물을 끝까지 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감정을 좀 이렇게 다 소진을 시킨 다음엔 그 다음에 약간 에휴 이러면 뭐해 약간 그렇게 끝까지 가면은 에휴 이렇게 울고만 있을 수 없지 하면서 그냥 일부러 긍정적인 생각을 마구 해요.
이열치열.
막 이렇게 하면 되지. 아 괜찮아 괜찮아 내일부터 달라질 거야. 약간 이렇게 조금 컨트롤을 계속하는 것 같아요. 네.
전율 씨의 방식대로 또 하다가 계속 이제 계속 울기만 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laughs> 이거는 개인적인 차이가 있는 부분.
아, 네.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네. 소진을 다 시키고 이제 바로 긍정 모드로 넘어가야 돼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한 두 가지 질문만 더 한 가지 질문만 더 뽑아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전율 씨 MBTI 질문이 되게 많네요. <laughs>
봐봐, 진작 물어보지.
요즘 이거 하나만은 자신 있다는 게 있나요?
이거 하나만 자신 있다? 저 요즘에 약간 요리에 자신이 좀 생겼어요. <laughs> 사실 제가 이제 스텔라 활동 막바지 때 효원 언니랑 숙소에서 요리를 시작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정말 사실 맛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숙소 생활을 끝나고 집으로 돌아갔을 때 엄마가 다 준비해 놓은 김밥인데 제가 진짜 싸기만 했거든요. 근데 아빠가 <laughs> 세상에서 이렇게 맛없는 김밥은 처음 먹어본다고 네, 이렇게 할수록 그래서 원래는 계속 제가 주방에 들어가면 오빠도 아빠도 막 아유 괜찮아 안 먹어도 돼 뭐 만드냐 이러면서 약간 이랬는데 요즘은 좀 뭔가 하나하나씩 자꾸 해달라는 게 생깁니다.
반전이네요. 예. 그렇죠. 전율 씨 요리를 잘한다고 제가 얘기를 들어가지고 한번 이제 먹어볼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맞아요. 제가 네, 맞습니다.
예. 이제 그 다음 진행을 해볼 건데요. 이제 두 번째 게임이 준비되어 있죠. 예. 두 번째 게임 제목은 소울메이트.
오호.